법정지상권 어, 공략기법인데 어, 이 법정지상권이 그 실제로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특수물건들이 낙찰 받아서 그냥 사람 내보내고 끝내고 우리가 쓸 수 있으면 일반 평이한 물건인데, 이 법정지상권이나 지분 같은 경우에는 낙찰을 받고 이제 일이 시작되는 그런 패턴의 물건들이에요. 낙찰 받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받고 그냥 끝이야. 근데 그 후에 차후에 처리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고, 재수 좋으면 뭐 빨리 끝날 수도 있지만, 예, 대부분 보통 한 이, 삼 년 예상을 해야 되는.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법정지상권 물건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그리고 법정지상권 물건도 패턴에 걸려 있는 것들만 검토를 하지, 패턴에서 벗어난 것들은 시간, 비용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검토를 잘 안 해요. 이제 법정지상권의 가장 큰 그, 그 특징은 뭐냐면 토지와 건물주가 다른 거예요. 경매로 인해서 이제 그 토지주와 건물주가 달라졌을 때의 문제점을 그 해결을 하는 게 법정지상권이다. 그래서 어, 우리 그 교환 한번 볼게요. 법정지상권에 대한 거를 잠깐만 좀 어, 간단하게 그 개요에 대한 거를 브리핑을 좀 해드릴게요. 그 법정지상권의 개요, 일 정의, 법률상 당연히 인정되는 토지 이용권. 토지, 토지하고 건물하고 소유주가 달랐을 때 건물이 토지를 이용할 수 있느냐, 합법적으로, 합법적으로 불법으로 앉아 있느냐, 이걸 검토하는 게 법정지상권이에요. 지분은 덩어리의 물건을 여러 사람이 소유하는 건 공유지분이고, 토지와 건물이 분리되는 건 법정지상권이라고 그래요. 예, 그래서 어, 그렇게 구별을 좀 하시고, 어, 이제 법정지상권 성립 유형에 보면 어, 우리가 주로 다루는 거는 이제 건물만 다뤄요. 뭐 나무도 있고 뭐, 뭐 여러 가지 있어. 막, 막 전세권도 있고 막 있는데, 실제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거는 부동산, 토지, 건물 외에는 다른 거는 우리가 저도 잘 몰라. 어, 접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어. 예, 그래서 주로 이제 부동산만 말씀드릴게요. 성립 요건이 있는데 어, 거기에 지금 뭐 여러 가지를 써놨는데 딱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, 어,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근저당 설정 당시에, 예, 토지에 예를 들어서 근저당이 설정되잖아요. 근저당 설정 당시에 건물이 있었어야 됩니다. 그 조건이 하나 돼야 돼. 근저당 설정 당시에 건물이 있었어야 된다. 이 조건 하나. 두 번째, 동일 소유자여야 돼요.
동일 소유자. 같은 소유자, 토지하고 건물하고 같은 소유자. 세 번째로는 임의 경매로 소유주가 바뀌어야 돼. 그러면 성립한다. 딱 요거 세 개. 예. 나머지는 그냥 읽어봐. 그냥 다 막 잡다하게 막 써놨는데 압축해보면 딱 요거야. 성립 시기 언제 따지냐? 소유권 이전을 할 때, 그 잔금 낼 때를 기준으로 해서 따진다. 나머지 그냥 보시고. 예. 법정지상권의 내용인데요. 어, 건물을 이용하는 필요한 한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이 좀 애매해요. 왜 그러냐면 어, 지금 이제 어떤 사례가 하나 있었냐면 대지인데 땅이 칠백 평이에요. 이렇게 칠백 평 땅이 있는데 경매로 어떤 물건이 나온 적이 있냐면 건물이 이렇게 이제 관리 사옥이라고 그러죠. 이 토지 관리하려고 사, 그, 저 주택을 조그만하게 지어놨는데 경매로 나온 게 얘만 경매로 나왔어. 건물만. 이제 나중에도 계속 얘기하지만 건물만 나온 건 안 합니다. 무조건 검토 안 합니다. 경매 물건 아무리 많아도 건물만 나온 거는 절대로 쳐다보지 마세요. 건물만 나온 건 안 합니다. 근데 이제 이게 건물만 나왔어. 근데 워낙 낡은 주택이다 보니까 감정이 삼천인가 얼마 돼가지고 나왔어요. 이게 한 번 떨어져 갖고 한 번 떨어지면 얼마야? 어, 칠십 퍼센트 떨어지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되죠. 난리 났었어. 왜 그러냐면 저한테 배운 학생들이 이거 건물, 이거 토, 이거 주택 사고 싶다고. 근데 이걸 사서 대부분 생각하는 게 이 주택을 사면 이 땅을 자기, 자기들이 그냥 써도 되는 줄 알고 검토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칠백 평의 정원이 딸린 이 대주택인데, 예. 여기 땅값이 한 삼백만 원 가요. 예. 뭐 이렇게 하면 얼마야? 이거 이십일억짜리야. 근데 이십일억짜리 땅을 갖고 있는 이 주택인데, 그래갖고 이제 이걸 낙찰 받으려고 막 하는데, 하여튼 전화 엄청 왔어. 이거 해보고 싶다고. 그래갖고 하면 죽습니다. 하면 죽어요. 왜 죽냐? 이, 이 건물을 이제 먹잖아. 그러면 방금 지금 얘기했던 거예요. 이, 이 건물이 토지를 지금 밟고 있잖아요. 쓰고 있는데 필요한 한도라는 게 얼마만큼이냐. 지금 문은 저쪽에 있어요. 이렇게. 여기. 그러면 건물주 입장에서 보면, 예? 예, 이걸 먹어갖고 나는 요만큼만 쓸게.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. 어? 그럼 토지주 입장에서 보면 요렇게만 쓰게끔 해주겠어요? 그래서 저는 이게 법으로 어떻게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, 저는 그래서 기준을 어떻게 두냐면 담벼락, 지번 요걸 기준으로 봐.
그러니까 지금 여기, 여기 담벼락이 이렇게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주택은 여기 있지만 이걸 다 쓴다고 봐야죠. 얘가 이거 쓰고 있는 한 이 토지주가 여기를 쓸 수 있겠어요? 네. 이 법은 형평에 맞아야 된다고. 그래서 어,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. 담벼락을 기준으로 보거나 아니면 지번이 이렇게 두 필지가 있으면 이거는 별개의 지분으로 떨어져 나가잖아 지금. 이게 한 필지다. 그러면 이건 다 들어가는 거고 두 필지다 그러면 요거는 뺄 수 있잖아. 이거는 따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어, 그렇게 보는데 지료를 맞아요. 이렇게 생각해야 돼. 법정 지상권이 성립하면 토지가 건물이 합법적으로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럼 무조건 공짜로 쓰는 게 아니야. 사용료를 줘야 돼. 사용료를 주는데 이렇게 이렇게 나눴어요. 나눠져요. 그 상업지, 그 다음에 주거지, 농지 이렇게 나눠져요. 그래서 상업지 같으면 칠에서 팔 퍼센트, 시세에 칠에서 팔 퍼센트 때리는 거예요. 시세에. 주거지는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, 농지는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때려요. 사용료를. 그래서 지금 이거 그러면 이게 주택이니까 주거지잖아. 그럼 몇 프로를 때려? 오에서 육 퍼센트를 때려. 근데 토지주가 일단 맥시멈의 금액을 때려. 그럼 판사가 결정해줘. 근데 육 퍼센트 때릴 거라고. 시세가 이십일억이야. 이십일억에 육 퍼센트면 얼마요? 이, 육, 십이, 이, 이, 육, 십이 하면 일억 이천인가? 일 년에 일억 이천 때려버리는 거야. 그러면 이천만 원 주고 산 주택을 산 사람이 그 월, 월 토지 사용료를 얼마씩 줘야 돼? 천만 원씩 줘야 되잖아. 어떻게 버텨? 지료 맞으면 그냥, 그냥 바로 아웃되는 거죠. 경매 당하는 거지. 그래서 건물 이거 하면 안 된다. 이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냐 안 되냐 필요 없어요. 우리가 법정지상권 지금 했는데 대다수의 학생들은 뭘 공부를 하냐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냐 안 되냐를 따져. 실제 경매에서는 필요 없어요. 왜 필요가 없냐면 이게 성립돼? 안 돼. 필요가 없어. 그냥 지료 때려버려. 성립돼. 알았어. 성립 안 돼도 된다 그래. 그리고 그냥 지료 주세요. 이거 뭐 철거를 해. 철거할 것도 없지. 지료 때리는 순간 얘 죽어버리는데. 예. 그래서 지료를 월 천씩 줘야 되니까 이거 사용할 수 있겠느냐. 이게 사용 못하지. 그래서 건물만 나오는 건 안 하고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얘가 어, 토지를 얼마만큼 이용을 하느냐 그거를 할 때 이건 법으로 나와 있는 거 없어요. 예. 그래서 그 정황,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적어도 담벼락 정도 안에는 얘가 쓴다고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토지 사, 사용료 성립된다 그러면 지료를 주어야 되는데 지료를 요만큼 준다고 이렇게. 그래서 요것도 지료를 좀 알아두시고.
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 그러면 뭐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년 쓸 수 있다. 그 다음에 뭐 이십 년 쓸 수 있다. 삼십 년, 이십 년 쓰는 거 문제 아니에요. 그거 문제 안 돼. 지류에 죽어버려, 지류에. 예. 그래서 어, 법정지상권이 성립돼 안 되냐는 실제 경매를 함에 있어서는 그닥 중요하지 않, 않아요. 이제 우리가 이제 사례 이제 뒤에서 나오는데 법정지상권 성립 안 돼도 어 된다 그래, 된다 그래, 아 된다 그래, 나 철거 안 할 거야. 그리고 만약에 법정지상권 물건을 공격을 하는데 건물을 철거할 목적으로 만약에 그걸 낙찰받는다. 그럴 확률은 우리가 접할 확률은 거의 없어요. 그거는 이해관계인들이 둘이 감정 싸움 해갖고 그 감정 다툼을 하기, 하면서 그거를 공략하거나 하는 거지, 일반 투자자들은 건물을 부시고 할 것 같으면 왜 그거를 해? 딴 거 해야지. 예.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세요. 네. 그래서 법정지상권 내용은 어, 그 지료는 지금 그 정도 한다고 그러고 존속기간 어, 사용할 수 있는 건 삼십 년. 그 다음에 이제 당사자가 서로 이제 협의에 의해서 지료를 설정할 수 있다. 그런 정도만 그냥 알아두세요. 예, 넘어갈게. 구분지상권이라고 있어요. 구분지상권은 이제 뭐냐, 그러니까, 어, 그 토지를 기준으로 해서 공중 몇 메타서부터 몇 메타, 지하 몇 메타서부터 몇 메타. 예를 들어서 그 송전탑 이런 거 있죠? 송전선 이런 거에 그게 내 땅 위를 지나가. 그럼 한전에서 사용료 받을 수 있어. 어. 그게 이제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그 토지에 구분지상권이라고 설정이 돼 있어. 예, 그런 거. 그 다음에 지하로는 지하철 있죠? 지하철 지나가는데 이렇게 돼 있어. 내 땅이 이렇게 돼 있어. 내 땅이 돼 있는데 요, 요, 요 이제 이렇게 있는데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. 그러면 내 땅이 지금 여기가 요만큼 물렸죠? 이러면 이 토지에는 뭐가 설정돼 있냐면 구분지상권이 설정돼 있어. 그래서 그, 그 내용이 뭐냐? 한전에, 아, 저, 저, 이게 뭐야. 그 지하철에서 지하철 안 쓸 때까지야. 그리고 다 보상 받은 거야, 이미. 근데 이제 우리가 낙찰 받을 때는 이게 있는 상태로 받는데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. 지금 왜 그러냐면 건물이 이제 이렇게 앉아 있잖아. 그러면 앞에 지하철 지나가는데 물려 있는 건데 조금 이렇게 물려 있는 거니까. 어. 근데 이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어. 거래하고 매매하고 뭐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지금 뭐냐면 어, 어떤 건 문제가 될 수 있냐면 지하로 이렇게 이렇게 옆에 끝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건 이해가 되는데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. 이게 문제가 되겠죠? 이게 심리적인, 지금 인천에 어디야 그 무슨 삼도 아파트인가 무슨 아파트 지금도 나와요. 그, 그 저기 뭐야 제이 외곽 순환도로 그거 하면서 지하를 팠단 말이야. 지하를. 근데 지하가 그 어디 숭의동 있는 데 있죠? 그 용현동 있는 데 그런 데를 지하를 관통을 해요. 그래갖고 그 밑에 앞, 그 위에 아파트가 있었는데 이 아파트가 끼울었어. 왜 끼우냐면 예를 들어서 땅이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지하를 파내면, 우리도 잘 몰랐는데 이 땅 속에요 저기가 있대요. 이렇게 지하수처럼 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대. 근데 이 땅을 파면서 요, 요 지하수가 예를 들어서 흘러내려 빠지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 물이 차 있어서 이게 공간이 이렇게 딱 유지가 돼야 되는데 물이 빠져버리니까 푹 꺼져 싱크홀 나오잖아요. 저 일산에 또 싱크홀하고 막 싱크홀 생기는 게 이게 지금 이게, 이게 푹 꺼져 버리니까 이 땅이 푹 꺼져 버리는 거죠, 지금 이게. 그래갖고 지금 그 삼도 아파트라고 있어요. 경매 물건 자주 나와. 왜 그러냐면 이제 그거 일반 매매가 되겠어요? 다 아는데 그 동네에서는. 그러니까 결국에 그런 물건들이 경매로 들어와. 경매로 들어올 거 아니야. 그래서 아파트가 이렇게 끼워졌어. 그래갖고 막 발이 들어가. 그래갖고 막 그 구슬 같은 거 이렇게 놓으면 수평이 맞으면 굴러가지 않죠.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구슬을 딱 놓으면 구슬이 그냥 딱 굴러가. 네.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, 요렇게 지나가는 건 요거는, 요거는 하지 말아야 돼. 피해야 돼. 그래서 어, 우리 알아두시고, 구분지상권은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문제 없다. 어. 그리고 지하철에 주로 많이 걸려 있는 것들이 구분지상권이에요. 그렇게 하시고.